키크론 K10 PRO SE 2.4G 화이트 핫스왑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독특한 디자인은 386 컴퓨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블루투스 기능으로 아이패드와 맥북과의 호환성이 뛰어나 여러 기기를 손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타건감은 부드럽고 가벼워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저소음 적축으로 사무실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키캡 교체가 간편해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디자인이 너무 좋다 며 가성비가 적당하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키크론 K10 PRO SE로 특별한 타이핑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